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인랩스와 함께 세이코인의 대응 방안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의 변동성 속에서 세이코인에 대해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코인랩스에서는 차트 분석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여러분께 보다 명확한 투자 결정을 돕고자 합니다. 차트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장의 심리를 읽어내고 향후 가격 변동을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차트를 통해 세이코인의 미래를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천오백 원대에서 떨어진 파동은 단 한 번도 떨어진 파동의 저점을 깨고 올라가지 못하는 단순 일반적인 반등을 했을 뿐입니다. 칠월 오일 떨어진 파동이 고점을 깨는 것을 보고 매수를 받으셨던 분들이 계시겠지만 우리 코인랩스에서는 아마도 아, 저점을 한번 만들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일반적으로 파동을 만들어가는 것을 교육받은 사람과 안 받은 사람과의 차이겠죠. 이럴 때에는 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이지만 교육을 받지 않으신 분들은 보통 눌림의 칠월 삼십일 정도이겠죠. 매수를 받았을 자리입니다. 하지만 우리 코인랩스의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절대 네버 매수하지 않았을 자리이기도 합니다. 떨어진 파동을 보고 다음 매수 자리를 빠르게 찾는 방법과 매수를 가져온 이후의 움직임에 대해 기본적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투자에 어려움을 겪은 분들 차트 분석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나은 결정을 위한 과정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매주 알트코인의 방향성을 고민하고 함께 배우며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언제까지 유튜브를 보고 에스엔에스를 보고 남에 의한 매매를 진행하실 계획이십니까? 본인만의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코인랩스에서는 올바른 경제교육과 차트를 가지고 노는 방법, 언제든지 경제적 자유를 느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본인만의 식견과 방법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투자자가 되어 봅시다. 매주 알트코인의 방향성에 대해 의논하는 방송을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후 홈 화면 링크를 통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랩스였습니다.